아이고, 잘 먹네. 음. 잘 먹어. 이제 과자도 먹네, 우리 아들이.
이것도 끌어안고.
그러니까 하나도 놓칠 수 없다.
음. 이거는 현미, 현미 그거야, 떡국이야.
음. 음.
찰현미.
아유, 잘 먹어.
이건 과자 같지 않는가 보다.
음.
먹는 거 아닌 줄 아는가 봐. 이게 느낌이 좀 이상할걸?
음.
과자 같은 느낌 아니야, 그래? 그러면서.
왜 이건 안, 안 잡고. <laughs>
이거는 맛이 없을 거야. 달달하지도 않고, 이건 약간 내가 소금을 살짝 넣어가지고, 그냥 찝찝해. 아이고, 그래 끝까지 먹으려고.
아유, 잘 먹네.
혓바닥 열어준 거 봐. 입술 열어가지고 먹는 거 봐.
엄청 잘 먹는다. 이거 좀 가져가야겠다.
음, 가져가, 가져가.
아, 근데 이거 자꾸 먹으면 이유식 안 먹어. 간식 자꾸 먹이면 안 돼.
아니, 많이 먹이는 건 아니야. 괜찮아. 애기들 다 이런 거 먹여.
이유식,
이런 건 다 먹이는 거야, 원래.
이유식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.
그리고 이게 뭔가 내가 이게 달달하잖아?
응. 응.
그럼 안 먹는데 이건 달지도 않잖아, 하나도.
아이고, 잘 먹어.
한 개도 안 달해. 근데 안 달겠어.
우리 아들 꼭 머리도 무슨 이발한 것 같아.
아, <laughs> 여기 가지는 잘란 거지?
사람들이 다 이발했냐고 물어봐. 어, 이발 안 했는데. 에휴, 그렇게 카메라를 엄청 우리 아들 카메라를 좋아해.
음, 가만히 좋아해.
엄마 블로그 하기가 편해. 그래서 아들 때문에 카메라를 잘 봐서.
음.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라.